여러분 안녕하세요. 챔프는 포항 영일대에 와 있습니다. 아, 영일대, 음, 아, 죽도시장에서 음, 맛있는 회로 또 아침을 먹고 여기 포항 영일대에 맛있는 커피 마시러 왔는데 여기, 아, 여기 커피숍이 하얀 커피숍인데 아, 여기 빵도 구워요. 바로 빵도 구워서 이거 마늘 빵인데 바게트는 아닌데 참 괜찮은 빵 같아요. 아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영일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, 보세요. 약간 날씨가 흐리고 안개도 껴 있는데 영일대 보세요. 앞에 바닷가 쫙, 네, 경치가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, 네, 여기 하얀 커피숍 삼 층에서 바라본 영일대 해변가 갈매기들이 저기 무리지어 앉아 있어요. 네, 이야, 보세요. 멋지죠? 아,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 참 아름다운 곳 너무나 많아요. 아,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. 네, 쫙. 야, 영일대. 챔프는 지금 이 좋은 아침에 영일대에서 이렇게 마신 좋은 아침을 맞이합니다. 아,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면서 아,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신다는 게 정말로 참 건강한 행복이죠. 네. 여러분, 여러분 정말, 어, 항상 감사합니다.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한 대한민국에서 호흡을 같이 한다는 게 챔프의 행복입니다. 여러분 언제나 같이 해주시고 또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챔프의 건강한 밥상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많이 변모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